이런 거 얘기해도 되나 모르겠는데 어른들도 보시잖아요, 그렇죠?
엄마, <laughs> 내가 한 번도 이런 거 해본 적이 없어서 부끄럽고 이런 거 앞으로 자주 해야겠다는 생각도 드네. 근데 내가 엄마 경주에 놔두고
울컥. 울지 마.
<laughs> 나중에 와서 <laughs> 많이 보고 싶어. <laughs> 그렇습니다.
진짜 어떡했어.
끝! 아. <laughs>
경험이 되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. 특히나 공기업에서는.
최선을 다해서 하시면 할 수 있을 거예요.
취준이라는 시기에 좀 힘든 부분도 있고 어려운 점도 있었지만
조금 더 발전된 공사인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.
네, 수고했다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<laughs> 네.